레미 뭐 그려요?
청바지는 청바지.
청바지예요?
네.
청바지는 왜 이게 뭐예요, 무릎에?
이거 구멍.
구멍. 찢어진 청바지, 찢청을 그리는군요.
네. 이거 살색 맞지?
살색 여기 있네요. <laughs> 살색이 없었어?
<laughs>
상아색이에요. 아, 그 무릎에 살이 보이는 거예요?
네.
누구 바지야? 누구 바지가 그렇게 찢어졌어요, 라온아?
아빠.
아, 아빠 바지 그리는 거예요?
응.
아빠 구멍만 난 옷만 입고 다녀요?
응.
그건 뭐예요? 그 핑크색은?
이거 체리.
아, 체리.
체리 그리다가 말았어.
아, 아빠 청바지를 그리는구나. 벨트도 그리고.
먼저 연필은 아직 필요 없는데 먼저 하늘색을 이렇게 색칠해줘.
오, 청바지니까?
응. 그 다음에 이건 좀 이따가 할 거야, 이 색은.
응.
이렇게 청바지에 이런 색깔이 들어가고 이렇게 칠해줘. 이렇게 자꾸 그리지. 그 다음에 이렇게 색칠해줘.
응.
이거 아직 더 커.
응.
이제 이걸 색칠할 거야. 남은 부분.
남은 부분은?
응. 남은 부분을 색칠하고 색깔을 섞여주면 더 예뻐 보여.
명암을 응. 그렇군요.
바지가 이렇게 보여.
군데군데 이렇게 진한 색으로 덧칠해주는 거예요, 청바지?
네. 군데군데 색칠해야지 예뻐져요.
알려줘서 고마워요.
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네.
먼저 바지 그리는 방법 가르쳐줄게요. 먼저 W처럼 뽀족하게 동그랗게 그려요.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많이 네모나게 해준 다음에요. 이렇게 그린 다음에 네모난 거 조금 그리고, 이거는 네모난 거 조금 그리고, 조금 그리고, 그리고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끝에 부분 살짝 색칠해줘야 돼요.
네, 자꾸 색칠해줘요. 그리고 이렇게 색칠해줘요. 조금 이건 안 그릴 거예요. 이렇게.
네네, 디테일한 건 안 그릴 거예요?
네. 그리고 잠깐만, 어떤 이거랑 드디어 찾았대. 아니, 얘랑 이 색깔 두 개 써볼 거예요. 먼저 하늘색부터 또 색칠해볼게요. 이렇게 손을 힘을 안 주고 색칠을 하세요. 이렇게 색칠하는 방법은 이런 거입니다. 이쪽 끝에만 힘을 주고 색칠해요.
테두리 먼저 색칠하고?
이렇게 먼저 색칠해요. 됐다. 아직 이 색깔부터. 이런 색깔들은 진하게 보이니까 이런 색깔들처럼 힘을 꽉 주고 해요. 이런 거 테두리가 있어요. 그리고 하늘색도 같이 섞여가지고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써볼게요. 숨을 찾기처럼 제가 이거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얘도 섞여보고 색깔도 섞여봐야지 잘 되는 색깔 같아요. 저는. 됐다. 그리고 아주 딱 마지막 남았어요. 요 갈색 있죠? 갈색으로 칠해주면 돼요. 약간 다른 갈색일 수도 있어요. 끝!
오늘 뭐 그린 거예요?
오늘 이거는 <coughs> 애기 청바지? 아니, 얘가 애기 청바지, 이거 어른 청바지. <coughs> 어른 청바지. 이건 여자 청바지, 남자 애기 청바지, 엄마 청바지예요. 살색으로 이렇게 색칠해주면 끝!
청바지 완성! 오늘은 이런 청바지랑 체리를 그려봤는데 너무 내가 잘 그렸다고 하는 사람은 댓글 눌러주세요. 이거 잘 봐줘가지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애미 뭐 그려요?
청바지는 청바지.
청바지예요?
네.
청바지는 왜 이게 뭐예요, 무릎에?
이거 구멍.
구멍. 찢어진 청바지 찢청을 그리는군요.
네. 이거 살색 맞지?
살색 여기 있네요. <laughs> 살색이 없었어?
<laughs>
상아색이에요. 아, 그 무릎에 살이 보이는 거예요?
네.
누구 바지야? 누구 바지가 그렇게 찢어졌어요, 랄마?
아빠.
아, 아빠 바지 그리는 거예요?
응.
아빠 구멍만 난 옷만 입고 다녀요?
응.
그건 뭐예요? 그 핑크색은?
이거 체리.
아, 체리.
체리 그리다가 말았어.
아, 아빠 청바지를 그리는구나. 벨트도 그리고.
먼저 연필은 아직 필요 없는데 먼저 하늘색을 이렇게 색칠해줘.
오, 청바지니까?
응. 그 다음에 이건 좀 이따가 할 거야, 이 색은.
응.
이렇게 청바지에 이런 색깔이 들어가고 이렇게 칠해줘. 이렇게 자꾸 그리지. 그 다음에 이렇게 색칠해줘.
응.
이거 아직 더 커.
응.
이제 이걸 색칠할 거야. 남은 부분.
남은 부분은?
응. 남은 부분을 색칠하고 색깔을 섞여주면 더 예뻐 보여.
명암을 응. 그렇군요.
바지가 이렇게 보여.
군데군데 이렇게 진한 색으로 덧칠해주는 거예요, 청바지?
네. 군데군데 색칠해야지 예뻐져요.
알려줘서 고마워요.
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네.